우주, 최후의 개척지라고들 하죠. 하지만 우리가 지구에서 만들어가고 있는 새로운 영역은 어떨까요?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은 우리 세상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어떻게 세상을 이해하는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 답은 바로 world model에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자신의 디지털 두뇌 안에 세상의 축소판을 만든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world model입니다. 일종의 시뮬레이션이죠. 자율주행 자동차를 생각해 보세요. 자율주행 자동차는 복잡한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주변 환경을 이해하고 예측하며 이에 따라 행동합니다. 자동차는 센서를 이용해 도로, 다른 차량, 보행자 등 주변 환경을 인식합니다. 이 센서들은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등을 포함하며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 모든 정보가 world model에 입력되어 자동차가 언제 방향을 틀거나 브레이크를 밟을지와 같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과정은 매우 빠르게 이루어지며 안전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마치 우리가 머릿속으로 주변 상황을 그려보고 행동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인간의 두뇌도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하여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반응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world model은 어떻게 정교해질까요? 바로 학습 과정을 통해서입니다. 인공지능은 데이터를 통해 학습하고 이를 통해 점점 더 정교한 모델을 만들어갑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인식하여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 과정에서 데이터의 양과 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강화 학습과 생성 모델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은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하고 발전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강화 학습은 마치 강아지에게 간식을 주면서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인공지능은 시행착오를 통해 학습합니다. 성공적인 행동에는 보상이 주어지고 실패한 행동은 교정됩니다. 생성 모델은 인공지능 예술가와 같습니다. 이 모델은 새로운 데이터를 생성하고 이를 통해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실제 세상과 유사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 이를 통해 인공지능은 더 현실적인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걷는 법을 배우는 로봇을 상상해 보세요. 로봇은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점점 더 나은 걸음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 가지 동작을 시도하고 성공적인 걸음마다 보상을 받습니다. 이러한 보상 시스템은 로봇이 더 빠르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로봇은 주변 환경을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되는 world model을 구축하게 됩니다. 이 모델은 로봇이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4장 세상을 바꾸는 힘 World Model의 활용. World Model의 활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다양한 산업에서 그 잠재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우리의 일상생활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질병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는 조기 진단과 치료를 가능하게 하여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날씨 패턴과 토양 상태를 분석하여 작물 수확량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농부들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효율성을 개선하고 사고를 예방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생산성을 높이고 작업 환경을 안전하게 만듭니다. 심지어 우리가 즐기는 게임도 학습하고 적응하는 인공지능 캐릭터 덕분에 더욱 몰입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게임의 난이도와 재미를 개인 맞춤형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 신과 함께처럼 가상 세계를 현실처럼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이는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것입니다. 5장 미래를 개척하는 선구자들, 인공지능 연구의 선두주자. 오픈 AI와 DeepMind 같은 기업들은 인공지능 연구의 지평을 넓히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은 World Model이 실제로 적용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MIT와 스탠퍼드와 같은 학술기관들도 중요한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 정교하고 강력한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교수인 페이페이 리가 설립한 World Labs, 영국의 스타트업인 웨이브나 튜링 모터스, 오픈 드라이브 랩, 구글 브레인, 사카나 AI 등등 많은 기업과 연구기관들이 세계 모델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테슬라도 빼놓을 수 없겠죠. 6장 인공지능 혁명을 받아들이기. World Model은 단순한 기술적 경이로움을 넘어 인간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인공지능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우리 삶의 무수한 측면을 혁신하여 더 안전하고 효율적이며 편리하게 만들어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와 같이 더욱 발전된 도시를 만들 수 있겠죠. 인공지능의 미래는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함께 탐험해 봅시다.